안녕하세요. 저는 사단법인 한국복지나눔의 박태성이라고 합니다. 저희 회사는 서구에 위치하고 있고요. 장애인이나 노인, 한부모 가정 이런 취약계층들을 위한 동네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활동을 지원하고 교육하고 이런 가정들이나 단체들을 돕는 일을 하는 회사입니다. 저희는 지금 현재 시행을 하고 있는 게 두 가지를 먼저 하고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발달장애인을 위한 활동을 한 가지를 하고 있고, 또 한 가지는 노인과 그 가족들을 위한 활동을 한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. 발달장애인을 위한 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발달장애인들이 우리 지역사회에서 우리 동네 주민으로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마련하고자 역발상으로서 발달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자 발달장애인을 커피 교육을 시키는 강사로 양성하는 발달장애인 강사 양성 사업을 하고 있고요. 또 하나는 노인분들이 지금 지역사회에서 어떤 활동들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미미하기 때문에 그분들의 건강과 그리고 그 가족들의 활동을 돕기 위해서 파크골프 활성화를 위한 그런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이 활동들을 통해서 저희가 발달장애인은 지역사회에서 하나의 주민으로서 살아갈 수가 있고, 노인과 그 가족들은 그 가정의 기본적인 정상화를 통해서 조금 더 긍정적인 사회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사업이 활성화가 되고 여러분들이 그런 인식들이 많이 개선이 된다 그러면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들 그리고 중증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여러분과 같이 활동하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고요. 또 아까 노인분들을 위한 파크골프 활동이나 이런 건강에 관련된 부분이 계속 지속적으로 활동이 된다 그러면 노인분들과 손자까지 아우르는 3대가 같이 화목한 가정을 갖다가 정상화시킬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서구는 지금 지켜봤지만 각 지역별로 너무너무 떨어져 있습니다. 그렇게 떨어져 있다 보니까 서로 그 지역 부분으로서 서로 관심들이 또 많이 적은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이 다른 지역에까지, 다른 문화에까지 좀 관심을 가져준다면 저희들이 지금 시행을 하고 있는 장애인과 노인, 그 가족들을 위한 이 활동들이 좀 더 많은 효과를 볼 수 있고 모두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.